안녕하세요. 세로밀TV의 세라입니다. 오늘은 간단간단 실험스쿨에서 제티를 타먹어볼 거예요. 자, 이제 준비물은 우유, 제티 가루, 컵, 숟가락입니다. 자, 가루를 먼저 부어야 되는지 우유를 먼저 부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우유 먼저 부을게요. 휙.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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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붓습니다. 그 다음에 제티를 이렇게 뜯어볼까요? 오! 이렇게 제티 가루를 뜯은 다음에 이걸 이렇게 뜯은 다음에 이걸 뜯어야 되는데 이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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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여기에다 찬찬히 다 부어요. 다 이렇게 부어요. 다 부어진 것 같죠, 여러분? 이제 숟가락으로 섞습니다. 섞어요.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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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우유 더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왠지? 오, 우유가 초록색, 이 갈색으로 변했어요. 짜잔! 오! 점점 제티 우유가 돼가는 것 같죠? 자, 쓰레기들은 여기 치우고 항상 이 식탁 보세요. 제티가루를 쓴 다음엔 꼭 청소를 해야 됩니다. 아니면 진드기가 생길 것 같죠? 자, 이제 이건 여기 놔두고, 자, 우유도 이제 필요 없으니까 잘 닫아주세요. 그다음에 이 옆에 놔두고 이제 먹방을 시작해 볼까요? 자, 이렇게 뚜껑을 덮어줍니다. 잘 덮인 것 같으면 이제 색깔이 볼 때가 있어요. 발렌타인데이처럼 핑크색 맛있을 것 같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맛있어요. 이거 우유가 더 들어가면 맛없을 것 같아요. 커피 같죠? 커피 같죠? 되게 맛있어요. 맛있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다음 시간에 봐요, 여러분. <laughs>